자, 우리 꼬꼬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맛나는꼬꼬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강화를 통해 다이아 수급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인데요. 저번에 강화를 통해 어떻게 다이아 수급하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서 올렸었는데 이게 반응이 좋아서 한 번 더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다이아 수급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보시면은 거래소에 들어오잖아요. 이 잿빛 마법봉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아이템 품목이 나옵니다. 여기서 보셔야 될 게 어떤 아이템인지 그리고 얼마 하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은 잿빛 마법봉이 10원이잖아요. 여기 메모장을 보시면은 10다이아인데 여기서 강화를 7강으로 만들면은 500다이아예요. 지금 보시면 여기에 지금 500다이아 나와있죠. 지금 아이템 보시면은 여기서 7강이라고 보이죠? 여기서 500다이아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7강으로 만들어서 판매를 할 경우 다이아 수급이 되죠. 근데 메모장 보시면은 별 3개예요. 이게 10원짜리로 많이 안 팔아요. 되도록이면 한 15원 이상으로 가기 때문에 많이 판매를 안 해서 여기서 10원으로 내려왔을 때 만약에 사서 강화를 해서 7강이 뜬다 그러면은 다이아 수급이 450원 정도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컬렉션이 마법 데미지 3%에 PVP 마법 데미지 1%, 9강 컬렉이고요. 이게 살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알려드리는 거고, 자, 이제 두 번째 아이템 아스크의 전투 전고방패, 이것도 10다이아입니다. 7강으로 만들었을 때 375다이아. 컬렉션은 석화시간 감소 2%. 이거는 판매가 잘 돼요. 왜냐면 이 다크가 요즘 많다 보니까 석화시간 감소의 컬렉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10원에다 구입을 해서 무기 강화석으로 강화를 해주면 판매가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아이템 세 번째 서리빨 전고방패, 이것도 마찬가지로 10다이아고요. 그 다음에 7 강화를 했을 때 300다이아. 이게 다이아 가격이 좀 내려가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강화해서 판매를 할 경우 다이아 수급이 가능합니다. 컬렉 효과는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2%에 그 다음에 최대 MP 20 이렇게 컬렉이 되고요. 이것도 잘 팔려요. 자, 그리고 무기 마지막 아이템 잿빛 활, 이거는 조금 리스크가 있어요. 난이도가 별 5개입니다. 보시면은 별 5개죠. 여기서 이게 강짜리가 20원에서 한 30다이아 정도 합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가격이 나와있죠. 이게 7강이 620다이아예요. 이거는 마찬가지로 위에 별 3개짜리랑 동일하듯이 9강 컬렉이고요. 이거는 원거리 데미지 3%에 PVP 원거리 데미지 1% 이렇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 아이템이 비싼 이유가 이게 스나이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원거리 데미지 이 컬렉이 진짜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7강으로 사가지고 이발디를 발라가지고 강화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잘 팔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무기 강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이번에는 방어구 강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어구는 아스크의 전투투구, 이거를 강화하는 게 좋아요. 보시면은 별 1개짜리고요. 이게 10다이아에서 15다이아 정도 하고요. 그리고 7강이 320다이아. 이게 비싼 이유가 7강 컬렉인데 밀치기 저항 2%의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격이 좀 나오거든요.
이것도 판매가 잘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방어 강화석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사가지고 강화를 해서 판매를 하시면 다이아 수급이 가능하다는 점, 뭔 말인지 알죠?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점이 있는데 이게 서버마다 아이템이랑 그 다음에 강화석 시세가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참고하시고 이런 식으로도 다이아를 벌 수 있다는 점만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거래소를 보고 아, 이게 좀 비싸구나 하면은 이걸 강화를 해서 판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런 식으로도 다이아 수급이 가능하겠죠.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해서 노강이 얼만지, 그리고 7강이 얼마 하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컬렉션이 어떤 건지 확인하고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비록 7강을 만들었는데 잘 팔리는 컬렉션이 아니면 의미가 없겠죠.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유튜브 맛나는꼬꼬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